기록되니라. 아멘. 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이 역대하 삼십오 장은 앞의 삼십사 장에 이어 남유다 제십육 대 왕 요시야의 사적을 계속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십오 장에서는 요시야 왕이 유월절을 지키는 이 내용이 나오, 기록되어 있는데, 열왕기 하에서는 단 세 절로 기록했던 그 내용을 오늘 역대기에서는 십구 절에 걸쳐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역대기 기자는 이 내용을 상세하게 기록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이 유월절 준수 기사를 통해 이 본서의 독자, 즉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회복을 간절히 염원했, 염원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유월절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으로 다시 태어나게 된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게 되는 날입니다. 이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되었다라는 것은 다시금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으로 출발한다라는 이 회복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에 역대기 기자는 이렇게 상세하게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시야 왕이 어떻게 이 유월절을 지켰는가입니다. 이 사 절을 보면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라는 표현이 있고, 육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라고 말하며, 십이 절을 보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라는 표현이 있고, 십삼 절에서도 규례대로 라는 이 표현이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로 알 수 있듯이 요시야는 자신이 생각한 방식과 방법이 아닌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유월절을 지켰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요시야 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행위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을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행동을 일치시켜야 한다는 말이지요. 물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 나를 내어 맡기는 일이 필요합니다. 아직도 내 자아가 펄펄 뛰어 넘쳐나 나를 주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순간순간 올라오는 나의 욕망과 그 영웅심으로 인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요시야가 자신의 생각과 방법을 첨가하지 않고 기록된 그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그대로 유월절을 지켰듯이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그대로 내 생각과 내 방법을 더하지 않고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칠 절부터 유월절 제물을 바친 기사가 나오는데, 먼저 요시야가 제물을 내어주고 다음으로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그리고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도 제물을 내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기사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지도자들이 먼저 솔선수범하여 그들의 제물을 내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강제적으로 제물을 내어놓은 것이 아닌 즐거이 자발적으로 그들의 제물을 내어놓았습니다. 이렇게 내어놓은 제물들로 인해 유월절 행사는 제물이 없어 소외되는 사람들이 없이 성대하게 거행될 수 있었습니다. 이 모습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후에 신약시대 초대교회 또한 비슷한 모습들이 있지요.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던 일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우리의 교회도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는 이러한 나눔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시야 왕이나 방백들, 지도자들이 그렇게 많은 제물들을 내놓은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셨을 것입니다. 초대교회, 초대교회 또한 하나님께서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축복을 허락하셨지요. 물론 이러한 축복을 바라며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을 바라며 나누는 것도 옳은 방법은 아니겠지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 자발적인 감사에 의해 나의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요시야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것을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렸습니다. 우리도 이 요시야 왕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나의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기에 자발적으로 나의 것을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 받으시며 더 풍성한 것들로 반드시 반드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후 이십 절부터는 요시야 왕이 애굽 왕 느고와의 무모한 전쟁으로 인해 중상을 입고 죽게 되는 비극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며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한 왕이었다면 이제 그 왕을 통해 나라가 태평성대했음이 기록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요시야 왕은 그러한 태평성대가 아닌 뜻하지 않은 전쟁으로 목숨을 잃게 되는 그 사건을 겪게 됩니다. 물론 일 차적으로는 이 요시야 왕이 당시 국제 정세를 잘못 파악하여 무모하게 전쟁에 참여했던 것과 하나님의 권고를 무시한 것에 대한 징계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일 절의 내용을 통해 애굽 왕 느고는 분명히 요시야에게 하나님의 경고를 전하였는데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지 못하고 오히려 변장하여 그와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누구나 이 요시야와 같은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가 이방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를 수 있다는 말입니까? 만약 이것을 우리에게 예를 든다면 어느 날 점을 치는 무당이 다가와 하나님의 뜻이라며 이야기를 한다면 어떤 크리스찬이 그 말을 믿을 수 있겠냐는 말입니까? 하지만 결국 그 이방인의 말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렇게 요시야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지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는 이 분별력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하지만 그것이 너무 어려운 일 또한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기만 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느 정도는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구약시대에는 이 하나님의 선지자들, 선지자들을 통해 계시하였고 신약시대에서는 기록된 말씀을 떠나서는 일하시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인다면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실패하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이 요시야의 죽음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우리에게 불행하게 보이는 일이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던 이 요시야의 죽음만을 보면 그것은 참으로 불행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은 오히려 남유다의 멸망으로 인해 비극적인 사건을 겪지 않게 하려는 하나님의 배려였습니다. 이 남유다의 멸망은 앞서 삼십사 장에 나온 여선지자 홀다의 예언대로 결코 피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시야의 회개와 그의 행실을 통해 그에게 재앙을 보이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지요. 그 약속이 지금 이 죽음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요시야의 죽음은 그 자체로는 비극처럼 보이지만 그의 시신이 유린되지 않고 조상들에게 돌아가 평안히 묘실로 들어간 것, 또 나라가 멸망하는 비극을 보지 않았던, 않았다는 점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경험을 할 수 있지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불행한 일처럼 보이는 일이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업이 망하는 것, 심각한 질병에 걸리는 것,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는 것, 가족들이 또 고난을 당하는 것 등 사람들이 보기에는 불행한 일로 보이겠지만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참된 축복입니다. 그렇기에 눈에 보이는 일로 인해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닌 일어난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인간적으로는 불행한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우리의 축복이 되게 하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소망을 잃지 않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을 아는 것임을 깨닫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내 것을 내어드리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깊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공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인간적으로는 불행해 보이는 일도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 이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우리에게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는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인간적인 불행을 통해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게 되고 만나게 된다면 그것이 진정한 축복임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삼월 십칠일, 십팔일에는 김양재 목사님의 초청 말씀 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집회가 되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또 오시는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한번 부르고 기도